저는 오랜 시간 사람들의 마음을 바라보았습니다. 그 마음에는 언제나 같은 질문이 숨어 있었습니다. 왜 나는 사랑받았음에도 편안하지 않은가? 이 질문은 원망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미움에서도 시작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가장 선한 얼굴을 한 마음, 가장 따뜻해야 할 기억 속에서 조용히 태어납니다. 기대는 늘 좋은 의도로 시작됩니다. 부모는 말합니다. 행복하길 바란다. 고생하지 않았으면 한다. 나처럼은 살지 않았으면 한다. 이 말들에는 악의가 없습니다. 그러나 마음은 의도만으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마음은 붙잡는 방식으로 작동합니다. 사랑이란 이름으로 붙잡을 때 그 마음은 이미 애착이 됩니다. 그리고 애착은 언제나 자유보다 먼저 기준을 만듭니다. 기대를 받은 아이의 마음은 아직 말이 없을 때부터 배웁니다. 무엇을 선택해야 안전한지, 어떻게 있어야 사랑이 유지되는지, 어디까지가 허락된 나인지. 그 아이는 자라며 스스로 묻지 않습니다. 나는 무엇을 원하는가? 대신 이렇게 묻습니다. 이 선택은 괜찮은가? 이 질문이 반복될수록 마음은 점점 자신의 소리를 잃어갑니다. 그리고 어느 날 이유 없는 무거움으로 남습니다. 저는 말하고자 합니다. 괴로움은 부모에게서 시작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해결되지 않은 기대는 자식의 마음에 머무릅니다. 이 이야기는 누군가를 탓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부모를 이해하라 말하기 위함도 아닙니다. 오직 한 인간의 마음 안에서 기대가 어떻게 애착이 되고 애착이 어떻게 상처가 되는지를 조용히 바라보기 위함입니다. 이제 첫 번째 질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선의로 시작된 마음은 어떻게 집착이 되는가? 부모의 마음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그곳에는 언제나 두 개의 흐름이 함께 있습니다. 하나는 사랑이고 다른 하나는 두려움입니다. 이 두 마음은 처음부터 분리되어 있지 않습니다. 아이를 바라보는 순간 부모는 동시에 느낍니다. 잘 되기를 바란다. 그리고 곧이어 혹시 잘못되면 어쩌지. 이때 대부분의 마음은 사랑과 두려움을 하나로 묶어버립니다. 그래서 두려움은 사랑의 언어를 빌려 말하게 됩니다. 이건 너를 위해서야. 지금은 힘들어도 나중을 생각해야지. 이 길이 안전해. 말은 부드럽지만 그 안에는 불안이 붙어 있습니다. 불안은 통제를 낳고 통제는 기준을 만듭니다. 저는 묻습니다. 기준이 생기는 순간 자유는 어디로 가는가? 부모의 마음에서 기준은 아이를 보호하기 위한 울타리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아이의 마음에서 그 기준은 곧 나를 판단하는 눈이 됩니다. 아이는 이렇게 배우기 시작합니다. 기쁘면 되는 것이 아니라 기뻐해도 되는 방식이 있다는 것을, 슬퍼도 되는 것이 아니라 슬퍼해도 되는 범위가 있다는 것을, 이 배움은 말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표정으로, 침묵으로, 어떤 선택이 칭찬받았는지로 조용히 스며듭니다. 그래서 아이는 혼란스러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너무 빨리 적응합니다. 자신의 마음을 살피기보다 상대의 반응을 먼저 읽는 데 능숙해집니다. 이 능숙함이 훗날 괴로움이 됩니다. 선의로 시작된 기대는 부모의 마음에서는 짧은 생각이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아이의 마음에서는 오래 머무는 구조가 됩니다. 저는 여기서 하나의 착각을 짚고자 합니다. 선한 의도는 상처를 만들지 않을 것이라는 믿음입니다. 그러나 마음의 세계에서 의도는 결과를 보장하지 않습니다. 오직 붙잡음의 정도만이 그 무게를 결정합니다. 사랑은 바라보는 마음입니다. 그러나 애착은 결과를 정해두는 마음입니다. 부모는 아이가 행복하길 바랍니다. 그러나 그 행복의 모양을 이미 마음속에 그려두는 순간 그 바람은 애착으로 변합니다. 그리고 애착은 상대가 그려진 선을 벗어날 때 불안을 느낍니다. 그 불안은 다시 말이 됩니다. 조언이 되고 걱정이 되고 비교가 됩니다. 아이는 그 말을 들으며 이렇게 느끼기 시작합니다. 나는 이미 충분하지 않다. 이 생각은 명확하지 않습니다. 소리도 없습니다. 그러나 마음 깊은 곳에서 조용히 자리 잡습니다. 저는 이 지점에서 다시 묻습니다. 사랑은 정말로 상대를 바꾸려 하는가? 아니면 내 불안을 잠재우기 위해 상대를 붙잡고 있는가? 이 질문 앞에서 누구도 쉽게 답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이 물음은 비난이 아니라 정직을 요구하기 때문입니다. 제1장의 끝에서 이 한 가지만 남기고자 합니다. 선의로 시작된 마음이 집착이 되는 순간은 사랑이 지나치게 애써질 때입니다. 그리고 그 애씀은 대부분 상대가 아니라 자신의 두려움을 향해 있습니다. 말은 마음을 옮기는 도구입니다. 그러나 마음을 대신하는 순간 말은 짐이 됩니다. 너를 위해서야. 이 말은 따뜻합니다. 듣는 순간 거절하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 말은 사랑과 희생의 얼굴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저는 묻습니다. 사랑은 정말로 상대를 침묵하게 만드는가? 이 말이 반복될수록 아이의 마음에는 설명할 수 없는 무게가 쌓입니다. 그 무게의 정체는 의무도 아니고 분노도 아닙니다. 그것은 거절할 수 없음입니다. 너를 위해서라는 말은 선택을 지워버립니다. 아이는 더 이상 하고 싶은가를 묻지 않습니다. 대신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걸 거부하면 나는 나쁜 사람이 되지 않을까. 이 생각은 아이를 조용히 길들입니다. 반항하지 않게 만들고 요구하지 않게 만들며 스스로를 의심하게 합니다. 겉으로 보기엔 순한 아이가 됩니다. 말을 잘 듣고 문제를 만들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서는 하나의 소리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바로 자기 욕망의 소리입니다. 욕망이 사라지면 평온해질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욕망이 눌린 자리에 남는 것은 평온이 아니라 막연한 공허입니다. 아이는 어느 순간부터 자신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설명하지 못합니다. 좋아한다 말하려 하면 이유부터 떠올립니다. 이건 도움이 될까? 쓸모가 있을까? 마음은 이미 조건을 배웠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조건을 속박이라 부르지 않습니다. 속박은 분명히 느껴집니다. 그러나 이것은 습관입니다. 습관이 된 마음은 자신이 묶여 있다는 사실조차 모릅니다. 그저 이렇게 말합니다. 원래 이런 거야. 다들 참고 살아. 이 말들은 부모에게서 배운 것이 아니라 부모의 마음을 자기 안에 들여놓은 결과입니다. 너를 위해서라는 말은 부모의 죄가 아닙니다. 그 말에는 진심이 담겨 있습니다. 그러나 그 진심이 아이의 마음 안에서 의무로 굳어질 때 그 사랑은 무거워집니다. 아이는 사랑을 잃지 않기 위해 자신을 접습니다. 조금씩 아무도 눈치채지 못하게. 그렇게 접힌 마음은 어느 날 갑자기 아프지 않습니다. 대신 아주 늦게 아주 깊게 아픕니다. 저는 여기서 다시 질문을 던집니다. 사랑받고 있다는 확신이 왜 나를 자유롭게 하지 못했는가? 그 답은 간단합니다. 사랑이 아니라 조건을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말이 마음을 대신할 때 마음은 말 뒤로 숨어버립니다. 그리고 그 침묵은 오래도록 해소되지 않습니다. 아이의 마음은 비어있지 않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이미 세상을 읽는 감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감각은 아직 방향을 정하지 않았을 뿐입니다. 그 방향을 가장 먼저 정해주는 것은 말이 아니라 반응입니다. 어떤 선택이 미소를 불러왔는지, 어떤 말이 침묵을 만들었는지, 어떤 모습이 안도의 숨을 끌어냈는지. 아이는 이 모든 것을 배우려 하지 않아도 배웁니다. 왜냐하면 마음은 살아남기 위해 사랑을 감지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때 아이는 하나의 지도를 받습니다. 이 길은 안전하다. 이 길은 불안하다. 이 지도는 글로 쓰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한번 그려지면 쉽게 지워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이는 선택을 할 때 자신에게 묻지 않습니다. 나는 무엇을 원하는가? 대신 이렇게 묻습니다. 이 선택은 괜찮은가? 이 질문의 차이는 작아 보이지만 마음의 방향은 전혀 다릅니다. 전자는 안에서 밖으로 향하고 후자는 밖에서 안으로 향합니다. 이렇게 형성된 마음은 자신의 욕망을 느끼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느끼기 전에 검열합니다. 기쁨이 떠오르면 이래도 되나? 를 묻고 슬픔이 올라오면 이 정도로 힘들면 안 되지 라고 누릅니다. 이 검열은 부모가 시킨 것이 아닙니다. 부모는 이미 사라졌고 이제 그 자리에 아이 스스로가 앉아 있습니다. 저는 이것을 기대의 내면화라 부릅니다. 기대는 밖에 있을 때보다 안으로 들어왔을 때 더 강해집니다. 왜냐하면 그 기대는 이제 타인의 목소리가 아니라 나의 생각처럼 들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른이 된 아이는 자주 혼란을 느낍니다. 잘하고 있음에도 불안하고 인정받아도 비어있으며 쉬고 있어도 죄책감을 느낍니다. 그는 말합니다. 왜 이렇게 마음이 편하지 않을까요? 그러나 그 마음은 게으른 것이 아닙니다. 탐욕스러운 것도 아닙니다. 그저 너무 오래 자신을 뒤로 미뤄온 마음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부모의 기대가 옳았는지 그르렀는지가 아닙니다. 그것은 이미 지나갔습니다. 지금 중요한 것은 이 질문입니다. 이 욕망은 정말로 나의 것인가? 많은 사람은 이 질문 앞에서 잠시 멈춥니다. 왜냐하면 그동안 한 번도 묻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물려받은 욕망은 겉보기엔 열심이고 성실입니다. 그러나 그 깊은 곳에는 항상 긴장이 있습니다. 놓으면 무너질 것 같고 멈추면 가치가 사라질 것 같은 두려움입니다. 저는 말합니다. 그 두려움은 당신의 본성이 아닙니다. 그것은 학습된 마음의 자세입니다. 그리고 학습된 것은 바라볼 수 있고 바라볼 수 있는 것은 더 이상 완전히 나를 지배하지 못합니다. 상처는 늘 울부짖지 않습니다. 오히려 가장 깊은 상처일수록 말이 없습니다. 사람들은 종종 말합니다.
그 정도면 괜찮은 거 아니야? 부모님은 최선을 다하셨잖아. 이 말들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사실이 마음을 치유하지는 않습니다. 아이의 마음은 비교로 위로받지 않습니다. 오직 느껴진 그대로 인정될 때 비로소 숨을 쉽니다. 그러나 기대 속에서 자란 마음은 느낀 것을 말하는 법을 배우지 못합니다. 말하는 순간 누군가를 실망시킬 것 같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상처는 분노가 되지 못합니다. 분노는 경계입니다. 여기까지라고 말하는 힘입니다. 그러나 이 마음은 경계를 세우는 대신 자신을 접는 방법을 택합니다. 내가 예민한가 봐. 괜히 마음 쓰지 말자. 다 나를 위해서 한 말이잖아. 이 말들은 이해처럼 들리지만 사실은 자기 부정입니다. 이렇게 부정된 마음은 어디로 갈까요? 밖으로 나가지 못한 마음은 안으로 가라앉습니다. 그리고 침묵이 됩니다. 침묵은 평화가 아닙니다. 침묵은 표현되지 못한 감정의 저장소입니다. 그 안에는 서운함도 있고 슬픔도 있고 말하지 못한 분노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감정은 이름을 얻지 못했기 때문에 뒤엉켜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어느 날 이유 없이 지칩니다. 충분히 쉬어도 회복되지 않고 누군가의 한마디에 과하게 흔들립니다. 그는 그 이유를 모릅니다. 왜냐하면 상처는 사건이 아니라 누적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침묵을 나약함이라 부르지 않습니다. 오히려 너무 오래 버틴 마음의 흔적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전환점이 있습니다. 상처를 말하지 못한 이유는 용기가 없어서가 아닙니다. 그 말이 사랑을 무너뜨릴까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아이는 사랑을 잃지 않기 위해 아픔을 삼켰고 그 습관은 어른이 되어서도 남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에게조차 말하지 않습니다. 나는 그때 힘들었다. 이 한 문장을 말하지 못하면 마음은 계속 그 자리에 묶입니다. 저는 말합니다. 상처를 인정하는 것은 부모를 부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기 마음을 처음으로 존중하는 일입니다. 상처는 말없이 남았지만 그것은 여전히 당신의 마음 안에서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마음에는 완전히 사라지는 것이 거의 없습니다. 이해되지 않은 감정, 정리되지 않은 기대, 말해지지 않은 상처는 형태만 바꿀 뿐 머무릅니다. 저는 이것을 업이라 부르지 않습니다. 운명이라 말하지도 않습니다. 그저 흐름이라 부릅니다. 해결되지 않은 마음은 흐르려 합니다.
밖으로 표현되지 못하면 다른 방식으로 다시 나타나려 합니다. 그래서 어느 날 사람은 자신이 과거에 가장 힘들어했던 모습과 닮아있는 자신을 발견합니다. 나는 절대 그러지 않으려 했는데 왜 나도 이런 말을 하고 있지? 이 말 속에는 후회보다 더 깊은 혼란이 있습니다. 애착의 대물림은 의도가 아닙니다. 계획도 아닙니다. 그저 마음이 익숙한 방식을 반복할 뿐입니다. 기대를 받으며 자란 마음은 사랑을 줄 때도 기대를 섞는 법을 먼저 배웁니다. 불안을 느낄 때 그 불안을 내려놓기보다 상대를 조정하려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자신이 사랑받아온 방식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때 사람은 자신도 모르게 같은 말을 사용합니다. 같은 표정을 짓고 같은 침묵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마음 한켠에서 작은 소리가 들립니다. 이건 내가 싫어했던 모습인데. 그 소리를 외면하면 흐름은 계속됩니다. 그러나 그 소리를 가만히 바라보면 여기서 멈춤이 시작됩니다. 저는 말합니다. 대물림되는 것은 사람이 아니라 붙잡음의 방식입니다. 사랑받기 위해 자신을 조절했던 마음은 사랑을 줄 때도 상대를 조절하려 합니다. 그러나 이 사실을 알아차리는 순간 마음은 처음으로 다른 선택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불안은 과거의 것인가, 지금의 것인가? 이 질문은 사슬을 끊는 질문입니다. 왜냐하면 질문이 생기는 곳에는 자동 반응이 멈추기 때문입니다. 애착은 놓으려 할수록 더 강해집니다. 그러나 바라보면 조용해집니다. 아, 내가 지금 두려워하고 있구나. 그래서 붙잡고 싶어졌구나. 이렇게 알아차릴 때 마음은 더 이상 과거의 방식으로만 움직이지 않습니다. 대물림은 끊으려 해서 끊어지지 않습니다. 이해하려 해서 사라지지도 않습니다. 그저 지금 이 마음을 처음으로 의식할 때 흐름은 자연히 느려집니다. 그리고 느려진 마음만이 놓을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은 기대를 내려놓는다는 말을 들으면 차가워지는 것을 떠올립니다. 무관심해지는 것, 거리를 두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저는 말합니다. 기대를 내려놓는다는 것은 사랑을 버리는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사랑을 가장 순수한 형태로 되돌리는 일입니다. 기대는 미래를 미리 살아보려는 마음입니다. 이렇게 되면 좋겠다. 이래야 안전하다. 그러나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고 마음은 그곳에서 계속 긴장합니다. 이 긴장을 알아차리는 순간이 수행의 시작입니다.
누군가를 생각할 때 마음이 조여온다면 그것은 사랑이 아니라 붙잡음입니다. 이 붙잡음을 억지로 풀려 하지 마십시오. 억지로 풀면 마음은 더 단단해집니다. 그저 이렇게 말해 보십시오. 아, 지금 내가 불안해하고 있구나. 이 인정은 변명이 아니라 정직입니다. 정직해진 마음은 더 이상 선한 말 뒤에 숨지 않습니다. 너를 위해서라는 말 대신 내가 불안해서라는 침묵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침묵은 차갑지 않습니다. 오히려 상대를 숨쉬게 합니다. 기대를 내려놓는 첫 순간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삶의 태도를 바꾸는 일도 아닙니다. 그저 한번 멈추는 것입니다. 말하기 전에, 결정하기 전에, 조언하기 전에 이 멈춤 속에서 마음은 처음으로 자신을 봅니다. 나는 지금 사랑하고 있는가, 아니면 두려워하고 있는가? 이 질문에 정답은 필요 없습니다. 질문이 생겼다는 것만으로 이미 이전과는 다릅니다. 아이였던 당신에게 부족했던 것은 이 질문을 던질 수 있는 공간이었습니다. 이제 그 공간은 당신 안에 있습니다. 부모를 이해하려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용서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 모든 것은 마음이 안정된 뒤에 자연히 일어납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단 하나입니다. 당신의 마음을 당신 편에 두는 것. 사랑은 남기십시오. 그러나 기대는 당신의 짐이 아닙니다. 기대는 흘러가도록 두십시오. 마음은 붙잡지 않을 때 가장 깊이 연결됩니다. 기대는 사랑의 증거처럼 보였지만 사실은 불안의 흔적이었습니다. 그 불안을 알아차린 순간 당신은 이미 다음 세대로 같은 무게를 넘기지 않고 있습니다. 놓는다는 것은 비워지는 일이 아니라 되돌아오는 일입니다. 당신의 마음이 당신에게로. 이 고요한 자리에서 괴로움은 더 이상 스승의 얼굴로만 남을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을 조금 덜 붙잡게 했다면 조용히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머물러 주셔도 괜찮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도 같은 속도로 걸어가겠습니다.